안녕하세요. 인천 관교동의 여월신당입니다. 오늘은 2020년 경자년에 56세 그리고 65년생 분들이시죠. 을사생 뱀띠분들 운세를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저는 띠와 달로만 봐드리니까 참고해 주시고 태어난 날과 시가 있으면 더 정확하게 봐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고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19년도 안 좋으셨던 분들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기해년이 들어오면서 해에서 충을 먹었다라고 할아버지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충이면 안 좋은 게 꼈다. 그리고 들삼재까지 겹쳐서 금전문이 막혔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걸림돌이 많았다고 말씀을 하시고, 일단 건강수 그리고 직장운도 좋지 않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동을 많이 이직을 하셨던 분들도 계시다고 하고, 그리고 더 안 좋으셨던 분들은 직장을 잃으셔서 집에 계셨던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그리고 3월생, 7월생, 8월생, 그리고 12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입설구설, 그리고 관재수, 사고수까지 같이 들어와서 또 힘들었다 하시네요. 그리고 11월생, 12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문이 들었다, 상문이 들었었다 라고 하는 거는 돌아가신 분이 계셨었다, 그로 인해서 또 하고자 하는 일이 막혔었다 라고 일러주십니다. 2020년도 이제 말씀을 드리면 3월, 4월, 7월, 8월생 분들, 그리고 11월, 12월생 분들은 일단 금전문이 열리기 시작한답니다. 지금 음력 4월 달이거든요. 음력 4월부터 금전문도 열리고, 그리고 작다 크다 하지 말고 작은 문서라도 들어왔을 때는 문서도 잡아도 좋다라고 할아버지 일러주시고, 귀인도 같이 따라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 확장이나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은 지금 아직은 조금 시기가 아니라고 하시고, 늦가을쯤 찬바람이 불 때 그때는 사업 확장을 해도 좋다고 하니 그 안에 준비하실 부분이 있으면 좀 차근차근 준비부터 먼저 하시는 게 좋다고 일러주십니다. 그리고 연애운으로 봐드리면 3월, 4월, 7월, 8월생 분들, 요분들은 이제 인연수가 들어온다 라고 해요. 할아버지가. 만약에 뭐 지금 애인이 없는 분들은 새로운 애인이 생기기도 하겠고, 인연수라고 하면 어쨌든 애정운이죠. 지금 부부끼리 다툼이 있어 서로 떨어져 있으신 분들도 계신다면 화해를 할 수도 있다라는 수로 보기 때문에, 요 제가 좀 전에 일러드린 달 분들은 그러니까 연애운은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은 안 좋은 수, 있는 분들 말씀을 드리면 1월생, 2월생, 그리고 5월, 6월, 9월, 10월생 분들은 일단 건강관리가 첫 번째라고 하세요. 그런데다가 사고수, 12수까지 같이 들어온다고 하니까 건강관리, 12수, 사고수 요 세 가지는 유념을 하시고 매사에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5월생, 6월생, 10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재수도 들어오고 이별수도 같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별수가 들어올 때는 사이가 좋은 부부들도 싸움을 하기도 하고 서로 집안에 있으면 스트레스가 배가 되겠지요. 좀 기회가 생긴다면 서로 주말 부부를 하시는 것도 이혼하는 것보다는 좋은 방법이다 라고 일러주시고, 계속 다툼이 있는다고 하더라도 서로 좀 한 템포 내려놓고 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좀 잘 풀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좀 현명하게 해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5월, 10월, 11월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건강관리 각별히 해라 라고 할아버지 일러주시는데 칼 될 일이 들어온다 라고 하세요. 칼 될 일이라고 하는 건 뭐 질병으로 인해서 수술을 하거나 혹은 화상을 입는 것도 칼을 댄다고 표현을 하니까 그 부분도 알고 계시고, 길 가다가 그냥 가볍게 넘어졌는데도 다리가 부러질 수 있어요. 요런 수에는 안 좋은 건 좀 비껴가면 좋으니 매사에 내 스스로 일단 늘 내가 인지를 하고 내가 조심해야겠다 늘 생각하고 올해는 좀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 안 좋은 분도 계시겠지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힘내서 올 한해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